붙었어. 아, 있네? There are, 아, is가 없네? 그럼 여기 뒤에 명사가 나오고 그다음 주어가 되는 건데 그 주어에는 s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어, 있어야지 당연히.
있어요.
그걸 복수라고 그러는 거야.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라는 뜻이야. There are many people. 자, many가 있고 people이 있어요. 굳이 굳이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여기는 주어 자리인데 이제 선택을 해야 돼. many가 주어인가 people이 주어인가. 이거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많은이야. 어? 니은으로 끝났네? 형용사네? 형용사는 명사 꾸며줘야 돼. 합쳐서 한 단어가 됐네. 말이 돼? 그럼 많은 사람들이 있다. 됐죠? 근데 선생님, 여기 s가 안 붙었어요? 이거 조심해야 되는 단어야. people 사람이 아니야. 사람들이란 뜻이야. 그럼 한 사람은 어떡합니까? 그게 person이야. 이해됐어요? 이건 얘 단수형, 복수형. 이건 s가 없어도 복수인 거야. 그럼 왜 그렇게 했습니까? people은 이게 다르기 때문에. Peoples 그러면 이건 다른 뜻이야. 복수가 아니라 민족들이란 뜻으로 쓰기 때문에 헷갈리게 하지 않으려고 people에서 s를 뺀 거야. 알았지? 자, people은 무슨 뜻이라고? 사람들. Peoples는 민족들. 얘는 단수 person, 사람. 됐어? 어찌됐건 이 많은 사람들이 주어로 쓰인 거고 얘는 뜻이 이다가 아니라 얘가 장소를 나타내니까 있다로 쓰인 거야. 그지? 있다는 몇 형식? 있다.
1형식.
일형식, 일형식, 일형식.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말 끝났지? 일형식으로 말이 끝났잖아. 그지? 그럼 마침표 찍어야지. 근데 뭔가 더 쓰고 싶어. 뭐가 나왔냐면 the office, 사무실이란 뜻이야. 이거 쓰고 싶은데 말이 끝나 있어. 그럼 어떻게 할래? 그래. 이 문장에다가 이 단어를 붙여주는 틀 역할을 해주는 거. 그게 필요하지? 그게 바로 뭐였지? 전치사. in이 됐건 on이 됐건 for가 됐건 나중에 알려주고 어쨌든 전치사 필요하지. 이번엔 in을 썼어. 근데 요거 말이 끝난 다음에 왔으니까 이거들은 다 뭐야? 말이 일형식으로 끝난 다음에 얘가 붙었으니까 얘네들은 무슨 자리가 있다? 아, 그래, 부사 자리. 그 부사면 adverb라고 했잖아. adverb. 동사에 붙어야 돼. 붙는다는 얘기는 뭐야? 꾸며준다는 얘기야. 저 있다란 말과 사무실에 있다. 써볼까? 사무실에 있다. 어, 집어넣었더니 딱 붙네? 이걸 수식한다 그러는 거야. 꾸며준다 그러는 거야. 말이 돼서 일형식.